안녕하세요, 복댕이 여러분, 은별필라테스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밸런스 보드 루틴을 준비했고요. 저희 실제 수업하는 부분의 내용을 최대한 많이 담아봤어요. 보시면서 제가 휴식하는 시간에 제가 티칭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휴식을 하시면서 티칭 보시고 루틴 따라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우리 이 밸런스 보드로 골반의 움직임, 유연성 운동을 먼저 해볼 거예요. 앉은 상태에서 골반 앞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고요. 움직일 때 미끄러지시는 분들은 다리를 멀리 피시고 하시면 되시고, 안 되면 구부려서 해주세요. 이 동작은 우리 디스크 있는 분들은 이렇게 골반을 앞으로 마는 동작들이 유연하게 될 수 있도록 운동하기 전에 풀어주는 동작이고요. 미니볼이 있으시면 미니볼에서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자, 그러면 제가 10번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 상태로 골반 앞으로 풀었다가 다시 한 번 더 풀고 뒤로 셋, 앞으로 넷, 앞으로 다섯, 앞으로 여섯, 앞으로 일곱, 아홉, 여덟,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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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up, 쉬고. 자, 이번에 천천히 일어나 볼 거예요. 자, 이번에는 스탠딩 한 상태에서 한 동작을 할 거고요. 유산소 운동을 하려고 해요. 이 상태에서 올라가서 준비를 할 거고, 올라가서 내려갔다가 다리 차면서 마시고 킥 동작을 할 거고요. 킥 동작을 할 때 주의하실 거는 내려갔을 때 허리 너무 과하게 꺾이지 않게, 너무 등 구부리지 않게 바른 자세에서 주시고, 밸런스 보드 올라간 발이 너무 앞으로 튀어나가서 무릎에 염증이 생길 만큼 압력 주는 걸 주의하셔야 돼요. 그 동작을 할 때는 배를 넣으면서 이런 식으로 일어나면서 손이랑 같이 하면 좀 더 쉬워요. 양쪽을 10번 해볼게요. 준비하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쪽. 자, 준비하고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뒤로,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풀어줄게요. 자, 이번에는 러닝한 동작을 할 건데요. 올라간 상태로 한쪽 발 런지 상태를 만들 거고, 높이를 체크하기 위해서 손을 무릎에 얹어서 최대한 내려볼게요. 이렇게 낮은 자세로 상체 고정해서 다리만 이렇게 가볍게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이렇게 하시려면은 내려가서 버티는 쪽 다리, 허벅지, 엉덩이까지 자극하시면 돼요. 이 상태로 자세 만들어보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골반 잡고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반대쪽. 자, 준비하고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시고 다리 풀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바로 앉아서 운동을 해볼게요. 앉아서 할 때는 보드 밑으로 내려두시고 앉은 상태로 손 몸 방향으로 두고 있을게요. 목 바르게 펴서 어깨가 라운드가 되지 않게 올라갑니다. 이 상태에서 내쉴 때 배 힘주고 넣으면서 다리를 들어 올릴 건데, 다리가 몸에 붙을 만큼 많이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것보다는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게 되는 게 더 중요해요. 무릎을 핀 상태에서 근육을 길게 만드는 상태에서 운동하려는 거기 때문에 근육을 긴 모양으로 만들고 해주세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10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10번 준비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오고 한번 풀어줄게요. 자, 이번엔 플랭크 자세로 동작을 바로 이어서 할 건데요. 올라가실 때 보드를 덮어줄 거예요. 덮을 때 주의하실 거는 손잡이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세로로 하셔서 이렇게 세로로 해주세요. 양쪽에 가로로 손을 붙일 거예요.
자, 위에서 아래로 삼각형을 만들고 천천히 자세 내려가서 플랭크 자세까지 되면 위치 잘 잡아주시고 무릎을 떼서 10회 버팁니다. 그 상태로 10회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내려오고 잠깐 쉬을게요. 자, 어깨 충분히 풀어주고 천천히 올라옵니다. 발의 방향을 이번에 위치를 바꿔서 플랭크를 할 건데요. 발 역시 손잡이는 세로로, 발은 양 끝으로 두고 준비해 줄 거예요. 자, 이 상태로 내려가서 자, 여기서 몸을 트위스트 해줄 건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몸 기울이면서 노리면서 하시면 돼요. 자, 자세 했다가 자세 만들고 10번 할게요. 자, 10번. 하나, 반대쪽, 둘, 교차, 셋, 교차. 밀리면 앞으로 같이 라인 맞추고 교차, 다섯, 교차, 여섯, 교차, 일곱, 교차, 여덟, 교차, 아홉, 교차, 마지막 교차, 내려와서 쉴게요. 이렇게 한번 풀어주고. 자, 이번에는 올라가서 하는 동작들 이어서 할게요. 동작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고요. 올라간 상태에서 서서 몸을 회전하는 동작 할 거예요. 회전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몸이 왔다 갔다 이동할 건데 5번씩 왔다 갔다 해볼게요. 자, 오른쪽 5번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 세트 더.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둘, 셋, 넷, 다섯, 내려와서 잠깐 쉬어주고 스트레칭하고 마무리할게요. 그대로 발 두고 내려와서 천천히 앞에 발 올려서 스트레칭. 다시 올라와서 반대발 교차. 스트레칭. 올라오세요. 네, 풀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밸런스보드 운동했어요. 여러분 한 세트 같이 따라해 주셨고 가능하신 분은 한 세트 더 해주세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